8개, 10개, 20개, 30개, 예? 전설 40개는 좀 너무하셨잖아요. 아이씨. 안녕하세요, 유튜브 식구분들 반갑습니다. 지호아재입니다. 일단 제작 재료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. 스킬 북인데 마력이 좀 부족한 편에 속해서 마력 교체. 과연 이 마력 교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일까? 스킬이 바로 떠갖고 좀 됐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살짝 좀 1% 부족한 그런 느낌은 있긴 해요. 보자. 패시브에서 칼끝 감기 이거 제작을 한번 해보자고. 무난하게 가자고. 자, 한번 뽑아볼까요? 미르인가요? 이카루스인가요? 게임 장르가 아예 다르잖아요. 솔직하게요? 1번, 2번? 그런 게 없어요. 저는 이게 광고 아니거든요? 이 이카루스는 이카루스만의 맛이 있어요. 그렇지. 아니, 나와줘야죠. 이렇게. 황룡이 나왔는데? 오, good. 좋았어. 오, 계속 올라가. 스펙 쭉쭉쭉 올라가는 거야. 이 이카루스는요, 이카루스만의 장점이 있어요, 분명히. 이제 과금이 다른 게임에 비해서 과금이 들어가는 건 같은데, 다른 게임에서 과금할 때 뭐야, 이것도 장점이야. 계속 뭔가 줘, 이렇게 또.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전설을 얻으면 전설 한 마리 더 주는 이런 장점도 있고. 리니지 MR 바에는 난 이거 한다. 진짜, 그거 돈 1,000만원 긁어봐야 티도 안 나는데, 여기서 돈 1,000만원 지면, 지전놀이 할 수 있으니까, 생각 차이긴 한데, 일단 나는 그래요. 야, 무과금 니세만 해도 전설이에요. 그쵸? 그런 부분들도 있고. 저는 광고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씨부레. 단점은 아직 UI적 편집이 조금 덜 됐다는 거? 예, 그건 좀 단점에 속해요. 이런 거. 이거 상자를 그냥 한 번에 깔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, 근데 이런 건 뭐 애교라고 속해서 수정이 될 거라. 아, 이제 알아본다고? 어? 그거 보여줘봐, 그래. 센터에 보라색. 오케이, 나이스 전설. 좋아. 야, 투전설이? 이렇게? 이렇게 나와준다고? 좋았지, 이러면. 결국은 이 뽑기를 한다는 거는 형님들 동생분들 그거예요. 내 캐릭을 좀 강하게 만든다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PVP 지역 가면은 뭐 아이템이 더 잘 나오다든가 뭐 그런 게 있겠죠. 자, 여기서 얘가 날개를 딱 피면은, 예, 날면은 나오는 거야. 뭐가? 안 폈죠? 예, 영웅이에요. 아, 헤이가 뭐야, 씨.
이 게임도 향로가 있더라고요. 맘먹고 뽑으려고 하면 충분히 뽑겠던데. 저 향로 채우려면 얼마 들어가지? 모르겠어서 그거는. 오케이, 주신! 아, 주신이래. 어? 오케이, 전설. 제발 중복. 크세스 뭐야? 아이씨. 가자, 주신을 향하여. 씨부레. 뭐예요? 감사합니다. 아, 또 뭘 주고 그러세요, 이렇게. 아, 뭐 준다. 오케이, 자, 또 사자. 게이득. 어이씨. 나 서운할 뻔했잖아요, 이거 안 줬으면은. 물약 회복률이 5%라고요? 아, 이거 확정할게요. 와, 뭐지? 데프트? 와, 몸빵용으로는 뒤져버리네, 얘. 와, 이게 데미지 감소가 많이 중요하네. 피해 감소가 중요하네. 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, 아, 이거 피해 감소 게임이네. 아, 해뜨리고 뭐고 일단 피해 감소를 좀 챙겨야지만은 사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크겠는데? 아, 뭐야, 이거 강화 왜 안 돼? 오, 뭔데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씨. 아, 나 실망할 뻔했잖아요. 야, 이 게임 진짜 뭐 실망할 것 같으면 하나씩 주네. 아니, 이 게임이 뭔가 한 개씩 줘. 어쌔신 장비로 뭐 주는 거예요? 야, 무기를 주신다 이렇게. 와, 뭔가 옵션이 상당히 많이 붙어있는데 이거 맞죠? 예, 좋아요. 이거 강화해갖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인생 한번 걸어볼까요? 씨부레. 잠깐만. 이게 뭔 짓거리지? 모든 속성을 강화해달라고? 누구 맘대로? 아니, 뭐 해달라면 해주겠는데 이거 뭐 뚫으려고 하면은 모든 속성을 강화해야 된다는 얘긴데? 뭐 알겠어요, 일단. 아니, 50%인데 3번 실패하고 4번 실패하고 5번 실패하면은 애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겠습니까? 쓸 거 남았다. 뭘 더 질르냐 이 새끼. 씨부레. 오, 이건 또 뭐야? Thank you 감사합니다. 뭔지 몰라도 또 결제를 이렇게. 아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막 이렇게 주시니까 잘 쓰겠습니다. 예. 이게 장점입니다. 예. 막 계속 줘요, 계속. 뭔가 하면은 계속 줘. 결제할 걸 줘. 심심할 틈이 없어. 얘는 이제 결정이네. 오케이, 나이스. 좋아, 좋아. 뚫리나? 이게 안 뚫린다고? 습. 끝까지 가. 나이스. 끝까지 갔고. 확실히 데미지 감소가 올라갔고 좀 안 아파진 것 같지 않아요?
헤이트, 수호자 변경. 와, 데미지 보소? 야, 형님들, 동생분들 데미지 한번 봐보시죠. 미쳤습니다. 와, 여기 왼쪽 위에 보면 1700이거든요. 1700 딜 이거밖에 안 한다고? 왜 이러지? 맘에 안 드는데? 씨부레. 자, 제발 주신! 주신! 제발! 제발 전설 나오고 앞선 가자! 오케이, 나에게! 전설! 전설! 자, 가자. 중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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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떤 아이야? 때깔 보니까 이 새끼 중복 아닌 것 같은데? 아, 기다려봐. 4개, 5, 9개 있는데, 잠깐만요. 전설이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8개, 10개, 20개, 30개, 예? 전설 40개는 좀 너무하셨잖아요. 아이씨. 장판 깔라고? 깔아, 이 씨부레. 그래, 깔자. 깔아, 그냥. 다 깔아, 그냥. 가! 가! 가는 거야! 씨부레. 이게 창고 경우가 되나? 보관. 혹시 모르잖아. 아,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. 재시작. 어? 골드하고 다 공유인데? 골드하고 사파이어하고 결정하고 다 공유네. 오라, 이거 뭐니? 다 되네? 나 궁금한 게 창고가 공유가 되는지. 어? 장비도 공유되네? 지금까지 갈아버렸던 갈갈이들 다 다시 가져와. 야, 이거 뭐야? 야, 이 뽑은 다음에 이거 풀 세트 나오는 걸로 스타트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? 야, 컬렉션 그냥 다 꼬라 박아야 되는 거네. 근데 중요한 건 난 이거 오늘이 마지막 리뷰가 될 수도 있는데? 슬슬 본전 생각나는 건 나만 그런 거죠. 여러분들만 그런 게, 여러분들이 그런 게 아니라 씨부레. 뽑기에서는 얼마 안 나오는 그 뭐 돈이 얼마 안 들어가는데 갈갈이 해갖고 나오는 것들이 이제 좀 크게 먹히겠는데? 강화해서. 그렇지. 아, 뭐야 이거. 와, 8강 줄라면 진작 주시지. 아, 짜증나네. 와, 8강 주실라고 하면은 진작 주셨어야지. 아, 숨 막힐 뻔했잖아요. 그래, 이렇게 도전하는 사람한테 뭔가 주는 거야. 여러분들도 뭔가, 예, 보고 배우시길 바랍니다. 일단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뭐 전설이나 영웅이나 이런 부분들을 리세마라가 가능한데, 과연 이제 거래소가 50렙이다 보니까 무과금으로 게임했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전 그거라고 생각해요. 다이아 수급을 해갖고 spec up을 할 수 있느냐, 아니면 과금을 안 하고 spec up을 할 수 있느냐, 그런 포인트인데 아직 24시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게임에 대한 판단은 예, 제가 아직 못하겠고요. 다만 이 게임에 대한 장점 같은 경우에는 과금 비용이 좀 싸다. 게임 시스템 또한 아직 다 100%, 예, 100% 알지는 못했어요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제 리니지 MU 게임들이 돈이 뭐 미친듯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재밌는 개념이었던 것 같아요. 씨부레. 형님 동생분들, 이카루스 이터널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. 예, 즐거운 하루였고요. 앞으로도 신작 게임 나오면 꼭 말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